이전에 김호중은 통통한 몸매가 있다. 미스터트롯 프로그램을 하면서 김호중이 십 킬로그램 넘게 살이 빠졌다. 이전에 김호중은 다른 연예인들과 위대한 베테랑에 출연했고 다이어트를 해봤는데 소용이 거의 없는 것 같다. 그 다음은 미스트롯에 출연했고 양복을 입었을 때 한결 날렵해진 턱선과 쌍꺼풀 진 서글서글한 눈매가 돋보인다. 정대규 스타일 디렉터는 클래식 특성상 짙은 색 슈트 위주로만 입었다는데 컬러풀한 슈트로 그간 딱딱한 이미지를 벗게 했다면서 레전드 미션 예고 장면서 선보인 분홍 슈트의 사랑스러운 이미지도 잘 소화해 뿌듯했다고 말했다. 팀미션 패밀리가 떴다에서 정동원의 엄마로 불린 것도 그의 섬세한 성격을 반영한다. 그 후에 트바로티 영화 및 파트너 등 프로그램을 촬영했는데 몸무게를 여전히 유지했다. 하지만 두 달 정도 입대한 후 김호중은 오 킬로그램을 살이 빠졌다는 것으로 알게 되었다. 정말 믿지 못한 숫자. 다만 다이어트와 일을 열심히 해서 김호중은 복지원에서 쓰러진 적이 있다. 다행히 별일이 없었다. 팬들이 걱정하게 하지 않기 위해 김호중은 건강을 조심하기를 바란다. 남자 스타들이 군대에 갔다 왔을 때마다 외모가 항상 늘어진다. 제대한 후에 김호중 님이 팬들에게 멋있는 모습을 보여줄 수 있으면 좋겠다. 김호중의 목소리가 어떤 마술이 있습니까? 아리스과 인터뷰를 통해 알아보겠습니다. 이십 대 성악가 김호중의 재능 기부로 어려운 환경 속에서 희망을 갈구하던 많은 청소년들에게 꿈과 희망을 주고 나눔을 실천하는 것을 보고 본인도 어려운 형편이었음에도 실천의 의지가 중요하다는 것을 깨달았고 이제 삼십 세가 되어서 트바로티 김호중으로 대중과 호흡하는 가수가 된 김호중이 함께 행복하게 살자는 인생 슬로건에 동참하여 팬으로서 그의 노래를 들으며 받는 힐링과 행복을 주변을 살피며 함께 나눌 수 있는 실천 의지가 생겼고 팬카페의 단체적 행동으로 코로나십구 극복 이천이십 수재 민도기에 적극 동참하여 오억이 넘는 성금을 기부할 수 있었습니다. 이렇게 김호중의 선한 의지가 주변인들에게 나비 효과로 커지며 선함이 커지는 영향력을 진정한 선한 영향력이라고 생각합니다. 다른 아리스가 앨범도 백 장씩 사고 음원 스트리밍까지 하고 유튜브 클립도 해야 하고 김호중 씨 칭찬 한 개라도 하는 유튜버들한테 가서 슈퍼챗 쏘고 영향력 엄청 미치시더라고요. 하루에 이천오백 원 적금 들면 공익해제하고 나와서 선물 줄 수 있다고도 알려주고 말이죠. 아주 선한 영향력이네요 라고 말했습니다. 이를 통해 김호중은 팬덤에게 좋은 영향을 미치는 것이 보일 수 있습니다.